엠디가 삼백만 원대가 많길래 삼백오십에서 삼백구십 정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요즘은 많이 깨끗해지고 있는 중이긴 한데요. 요즘은 그걸 허위라고 안 하고 미끼라고 그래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가격이 싼 것들도 있고 한데 금액이 조금 많이 비싸지실 거예요. 아, 그 주행거리가 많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금액이 이백만 원대들도 있긴 하거든요. 엠디로는 사백만 원대 이하에서는 보실만한 차가 카고차들 사백만 원대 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이게 한 사백만 원대고 얘가 한 이백만 원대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엠디가 삼백만 원대가 많길래 많이 나와 있던데
그거는 아마 허위 매물 보신 것 같아요. 엠디를 삼백만 원대 보셨다면은 아마 허위 매물이지 않으실까.
삼백오십에서 삼백구십 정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고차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음, 네, 허위 매물 보신 거 맞으세요.
예, 예. 다 인천, 인천이더라고요.
여기가 그래도 경기도 매매 조합이라고 해서 여기 그 나라의 국가에 인정받은 전산으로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는 뭐 있는 가격 가지고는 장난을 칠 수가 없는 부분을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즘은 그걸 허위라고 안 하고 미끼라고 그래요. 어느 정도 있는 가격선에서 조금만 조금 애매하게 가격을 내게 되면 사람들이 미끼로 일단 오니까 그런 부분을 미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딱 그 부분을 보신 거예요.
아,
이런 게 내비게이션이 있고 하이패스 있고요. 그 스마트키까지 있는 거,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다 있고, 이런 게 한 사백삼십 정도 나오네요. 이게 조금 가성비는 좋다라고 좀 생각되고요. 어, 외관적으로는 뭐 교환이 좀 있는데 안쪽에 골격적으로는 수리 들어간 건 없고요.
여기 살면서 여기를 자동차 매매센터를 여기 몇 번 왔었거든요.
음, 그래도 이 동네를 아시, 아셨구나.
예, 그래서 찾아온 거예요, 이게. 거기서만 지금 두 번을 샀거든요.
네.
중앙에서. 그때는 아는 사람들, 아는 사람들 해가지고 샀는데, 아, 이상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냥.
네. 음, 그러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거예요. 네, 스마트 키가 있으면 이렇게 문을 열고 닫고 하는 게 리모컨으로 가능하죠. 버튼으로도 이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는 안 되네요. 안녕하세요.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게 문이 열리고 잠기고 하는 게 보이시죠? 키가 호주머니에 있어도 이게 작동되는 부분인데 이게 매우 편한 기능입니다. 근데 하지만 중고 자동차에 이게 고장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부분까지 제가 수리를 하고요. 어, 엔진오일도 지금 제가 여기서 교환을 하고 고객님께 출고를 할 수 있도록 차량 점검까지 마친 다음에 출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아산입니다. 어, 저희는 지금 아산에 도착했고요. 고객님께 차량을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포르테 차량이고요. 풀옵션입니다. 역시 풀옵션이 주는 매력. 어, 보시게 되면요, 사이드미러 당연히 자동으로 접히고요. 그리고 오디오와 트위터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파인드라이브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달려 있어서 지금 잔해까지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 다 있네요. 그리고 지금 좌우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는 스마트 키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키로 안전하게 시동을 껐다가 안전하게 시동을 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어, 그리고 포르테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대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매우 상태가 좋은 이 차량 고객님께 빨리 전달해드리려고 하시죠. 김 실장님 타세요. 수원에서 아산까지 온 김 실장님 빨리 가시죠. 이건 뭔가요? 아, 기름을 넣어드렸군요. 아, 잘하셨어요. 기름 넣어드려야죠. 이만 원 정도 채워드렸으니까 뭐 갑자기 차를 받자마자 기름이 없어서 걱정하시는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깔끔하게 출고를 도와드려야죠. 자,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엔진오일도 잘 교환을 했고요. 그때 노란색이었던 게 이제 거의 밝은 색으로 바뀌었고요.
예.
예. 오일만 교환하는 게 아니고 오일 필터하고 지금 에어 필터하고 싹 다 교환을 했거든요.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엔진에 들어가는 게 다 깨끗하게 다 교환됐고요.
예.
어, 보시면 그때 말씀드렸던 거 지금 문이 잠겼잖아요.
아,
안 열리잖아요. 다시 이제 여기 누르면 문이 열릴 수 있게 이 도어 캐치를 다 교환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하나, 하나는 안 해주셨네.
아, 어떤 거요?
뭐 해주신다 그랬는데, 그때 안 적으셔가지고 집사람이 얘기하지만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어, 어떤 거죠?
발판.
아, 매트요?
네.
매트는 제가 집으로 제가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네, 그, 그거는 제가 싸구려 해드릴 게 아니라서 발매트를 갖다가 저희가 코일 매트 좋은 걸로 해가지고 저희가 주문을 해놨어요.
아, 이것도 따로 이게 주문이 되나요? 원래 큰 거로 나온 거 자르는 게 아닌가?
주문되죠? 아, 아니고요. 일단 코일 매트 저희가, 저희는 또 공장하고 연계되어 있어가지고요. 제가 예쁜 색깔로 해서 미리 주문이 되어 있으니까 집에 곧 도착하실 거예요.
아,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키다리중고차에서 차 구매하셔서 만족하시나요?
예,
만족하시고 다음에도 또 구매 의사 있으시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만족하시면은 제가 키다리중고차 하면은 최고 한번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키다리중고차 최고!
최고!
이상이 끊어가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예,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먼 길 오셨는데.
아, 아닙니다.
아휴, 이렇게 기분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 정말 기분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어, 새 차를 팔 때도 좋지만은 중고차를 이렇게 만족스럽게 판매를 하면서 오는 그 만족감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저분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렸구나. 어, 저분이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만족하게 타실 수 있겠구나. 더 저렴한 가격에 더 좋은 차량을 안내 드렸구나. 이런 만족감이 있습니다. 아, 키다리중고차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 미생이 완생이 되는 날까지 가시죠.
최근에 미생 보셨나봐요?
<laughs>